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콩나물을 일 킬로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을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좀 담가 뒀다가 깨끗하게 헹궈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늘 제가 이렇게 콩나물을 삼십 분 정도 담가두는 이유는요, 콩나물의 어떤 특이한 향과 아린맛 같은 것을 없애기 위한 것이에요. 이렇게 삼십 분 동안 이제 두었는데요. 이제 헹궈 보도록 할게요. 이제 깨끗하게 다 씻었는데요. 요리를 해볼게요. 오늘은 이제 콩나물을 또 이렇게 깨끗이 씻어왔는데요. 오늘은 이 콩나물을 가지고 이것과 먹으면은 뇌세포가 재생이 된대요. 그래서 저도 많이 연구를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보세요. 이제 콩나물을 이렇게 놓고 일단 마늘을 넣어야 돼서 마늘을 다섯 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마늘을 다져 볼게요. 이제 콩나물을 웍에다가 이렇게 콩나물을 넣고, 저는 항상 이렇게 가운데 구멍을 좀 내주거든요. 이렇게 내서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콩나물이 골고루 다 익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콩나물을 물을 많이 넣고 삶지 마세요. 콩나물에다가 물을 한 컵의 분량만 넣어줘요. 뚜껑을 덮고 불을 켜줍니다. 가스불을 사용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중불로 해주세요. 인덕션은 지금 가장 센 불에서 하고 있어요. 가스불은 옆면이 이렇게 막 올라오면 옆면에 콩나물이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불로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콩나물이 끓잖아요. 끓기 시작한 시점에서 삼 분 있다가 불을 꺼주면 돼요. 콩나물이 지금 이제 끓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콩나물이 이렇게 끓을 때 뚜껑을 열으면 절대 안 돼요. 콩나물을 열으면 비린내가 나거든요. 그래서 맛이 없어요. 요거는 이제 쪄주듯이 이렇게 콩나물을 찌듯이 하는 거거든요. 삶는 게 아니라 물을 한 컵을 넣고 이렇게 한 삼 분 정도 지금 이제 끓기 때문에 삼 분 후에 이제 뚜껑을 열을게요. 네, 지금 이제 콩나물이 끓는 시점에서 끓인 지가 이제 삼 분 되었거든요. 지금 총 끓인 시간이 지금 딱 육 분 됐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마늘을 넣어주세요. 넣어주고요. 액젓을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다 됩니다. 두 큰술 반을 넣어줘요. 항상 제가 콩나물 요리를 할 때 식용유가 들어가거든요. 식용유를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바로 뇌세포를 재생하는 게 바로 들기름이래요. 우리는 보통 보면 참기름을 넣잖아요. 그래서 들기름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콩을 이렇게 이제 섞어주세요. 불은 잠깐 꺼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뇌세포를 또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는 거.
들깨가루, 이게 이제 국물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국물을 따라내지 않고 이 상태에서 들깨가루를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줘요. 네, 이렇게 넣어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콩나물 하면 이렇게 콩나물 조림이나 이렇게 나물을 할 때 보통 참기름을 넣는데 이제 참기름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들기름이나 들깨, 들깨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요리를 해서 드셔보세요. 맛도 좋고 또 뇌세포가 재생이 된다니 얼마나 좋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쉽고 간단하게 콩나물 요리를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정말 아삭아삭하니 콩나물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물을, 콩나물 국물을 이렇게 또 냄비에다가, 아니 반찬통에다가 또 이렇게 담아줄 때 이렇게 콩나물 국물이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있어야지 콩나물이 질기지 않고 끝까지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오늘 들기름과 들깨가루를 넣음으로 인해서 뇌세포를 재생하는 좋은 먹거리로 콩나물 볶음을 했는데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삭아삭하니 콩나물이 너무 맛있어요. 들기름과 들깨가루가 들어가서 너무 고소하고, 이 요리는요, 콩나물 요리는요, 정말 건강에 너무너무 좋은 먹거리예요. 오늘 왜 뇌세포를 재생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들깨가루와 들기름을 넣었는데요. 들기름의 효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기름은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 왜냐하면 불포화 지방산의 효능은 특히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줄여 혈관 청소 효과에 아주 탁월하거든요. 그래서 동맥경화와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 예방과 뇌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또 들기름은 뇌 건강에 아주 효과적인데요. 특히 들기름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 덕분인데요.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와 알파리놀렌산은 학습 능력 향상과 기억력 개선 등 두뇌 발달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들의 두뇌 발달과 노인들의 치매 또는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뇌세포를 재생하는데 아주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들기름은 피부 미용에 좋고 알레르기 체질 개선에 좋고요. 기관지 건강에 좋고 뼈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암 예방에도 아주 좋, 좋습니다. 그러면 들깨 효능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들깨에 들어있는 불용성 식이섬유는 몸속에 들어가면 발암물질과 함께 뭉쳐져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 발암물질을 억제해주는 항암 효과가 있다 합니다. 그리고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은데요. 들기름과 마찬가지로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효율적으로 막아주어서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혈관의 노화를 예방하고 각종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들깨에 들어있는 리놀렌산이 풍부함으로 인해서 뇌에 있는 신경세포를 촉진시키고 활성화시켜 주어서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을 뿐만 아니라 어린이들의 두뇌 발달에 아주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콩나물에 우리가 맨날 참기름만 넣지 말고 이제 정말 뇌세포를 재생시키는 또한 이 콩나물과 함께 요리를 해서 또한 내 건강에 신경 쓰시라고 오늘도 이렇게 건강 요리를 해보았는데요. 음, 콩나물의 효능에 대해서 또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도 마찬가지로 치매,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데요. 콩나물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은 뇌 노화를 촉진하는 과산화 지질 생성을 억제하고 뇌 기능 퇴화를 막아 기억력 향상 및 인지 능력을 향상시킨다 합니다. 그래서 콩나물과 들깨와 들기름을 같이 함께 먹을 때에는 정말 이 뇌 건강에 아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게 되겠지요. 어, 그리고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왜냐하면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감기 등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바이러스로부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 합니다. 그리고 콩나물에 보면 알긴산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알긴산 성분으로 인해서 염증 유발을 억제해주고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기 걸리면 콩나물국 따뜻하게 해서 끓여 먹어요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감기 걸리고 하면 콩나물을 많이 드셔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숙취 해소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보통 보면 이제 술을 먹게, 다, 먹게 되면은 이 콩나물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아세트알데히드라고 하는 성분을 빠르게 분해시켜줘서 숙취를 해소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피부 미용에 아주 좋고요. 변비 개선에 좋고 빈혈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에 아주 좋아요. 그래서 몸에 노폐물을 또한 이렇게 배출을 시켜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서 혈류 개선 및 혈액순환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오늘 뇌의 신경세포를 촉진시켜주는 콩나물 요리를 오늘 하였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